네, 안녕하세요. 너굴곰입니다. 네, 오늘 화요일 녹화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상하게 말이 자꾸만 꼬여가지고 벌써 녹화를 세 번째 다시 뜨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상하게 혀가 좀 꼬입니다. 좀 말을 좀 잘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빗썸에서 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매일매일 삼만 원씩 매수를 하고 있는 콘텐츠고요. 어, 오늘 총 매수 금액은 사백삼십구만 원 되겠습니다. 사백삼십구만 원. 그리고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칠 퍼센트, 평가손익 마이너스 삼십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계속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데요. 어, 가격이 더 하락하면은 이 매수 금액을 좀 높여볼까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네, 이제 저점에서 줍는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뉴스로 들어갈 거고요. 어, 첫 번째 뉴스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뉴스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자, 비트맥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 거래소 중에 하나죠. 비트맥스 거래소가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 중에 하나인 뱅크하우스 폰데어 하이트라는 은행을 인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이거 대단한 뉴스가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암호화폐 거래소, 그러니까 어, 즉 신흥은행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신흥은행인 우리 비트맥스 거래소가, 암호화폐 거래소가 기존의 전통은행을 인수한다. 그렇죠? 이게 진짜로 이 역사적 흐름입니다. 역사적 흐름의 하나예요. 그러니까 제 예상에서는 다양한 지금 여러 글로벌 거래소들이 아마 기존 전통은행, 은행들을 계속 흡수 합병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어, 업비트만 하더라도 지금 우리은행 지분을 일 퍼센트를 샀죠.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일 퍼센트밖에 못 산 게 아닙니다. 돈은 많은데 이 금융당국의 눈치를 보느라고 일 퍼센트의 지분밖에 못 산 거예요. 예, 앞으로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아무튼 뭐 대박이죠. 대박이고, 볼게요. 비트맥스의 새로운 블로그 포스트에 따르면 비트맥스 암호화폐 거래소 관련 회사인 비엑스엠 오퍼레이션 에이지는 어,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 중에 하나인 뮌헨의 은행 뱅크하우스 폰데어 하이트를 인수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음, 대박이죠. 그래서 이 비트맥스가 이 은행을 인수하는 가장 큰 이유, 목표는 뭐냐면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에서 규제와 승인을 받은 암호화폐 제품 출시를 보장하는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뱅크하우스 폰데어 하이트라는 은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한 일 년 정도 전이네요. 일 년 정도 전에 음, 그 유럽 최초의 스텔라루멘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한 은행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맥스가 이 은행을 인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네. 아무튼 뭐 우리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그쵸? 이렇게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뉴스 들어갑니다. 두 번째 뉴스, 스페인 뉴스입니다. 스페인 다음 달부터 비트코인 광고를 규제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규제라는 단어를 잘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규제라는 단어는 우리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필요하고 좋은 단어입니다. 나쁜 단어가 아니에요. 자, 많은 분들이 규제라고 하면 이퀄 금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규제는 곧 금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절대 아닙니다. 규제는 뭐예요? 제도권 안으로 가져온다, 어, 편입시킨다. 그 얘기가 규제입니다. 금지는 완전히 거래 금지, 채굴 금지 해버리는 거, 이런 게 완전히 금지인 거고, 규제는 잘 만들어서 법제화 잘 시켜서 제도권 안으로 잘 가져온다라는 게 규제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뉴스입니다. 보겠습니다. 거의 일 년의 분석 끝에 다음 달 스페인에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광고가 공식 규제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든 씨엔, 씨엔엠브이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다양한 조건들이 명확해질 것으로 기대된다. 자, 기대 나왔습니다. 기대라는 단어, 그죠? 이, 뉴, 이 뉴스가 얼마나 좋은 뉴스인지를 보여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보면 또한 한 달 후부터 인플루언서와 광고주는 암호화폐를 홍보하는 광고 내용을 사전에 당국에 알려야 한다. 그리고 암호화폐 위험에 대해서도 경고해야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스페인 관련 뉴스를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스페인에 약 백 대의 비트코인 에이티엠기가 설치된다라는 뉴스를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어, 그런 정도로 지금 스페인에서는 굉장히 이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스페인뿐만 아니라 방금 전 뉴스가 어디예요? 독일이었단 말이에요. 독일 뉴스였고요. 영국에서도 지금 암호화폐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권에서는 지금 친암호화폐인 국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도 굉장히 호의적인 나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과 유럽들이 각각 이제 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경쟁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이에서 돈만 잘 벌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드리고 세 번째 뉴스 넘어갑니다. 자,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에서 어, 레포트를 좀 냈습니다. 어떤 레포트냐? 비트코인 국가적 금지는 달성하기 어렵다. 성공할 경우 부와 기회를 상당히 잃을 것이다. 뭐 번역을 좀 어렵게 해놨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비트코인을 국가에서 금지하기는 사실상 힘들다. 만약에 이걸 진짜로 어, 억압해서 금지를 해버린다면 그 나라는 부와 기회를 잃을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내용 볼까요? 자, 피델리티 최근 보고서에서 한 국가가 비트코인 펀더멘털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들은 보험의 한 형태로 일부를 취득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비트코인을 진짜 싫어하는 비, 비트코인 비관론자, 비관론자, 뭐 그런 국가들, 아무리 그런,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국가라 하더라도 보험으로 어, 어떤 투자금의 어떤 자산의 일정 부분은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은 비트코인이 기관에 채택되는 해로 여겨진다. 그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 이, 그 이전에는 기관들이 사실상 이 암호화폐 시장에 잘 안 뛰어들었거든요. 근데 이십 년과 이십일 년부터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뭐라고 합니까? 주권국, 그러니까 나라들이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시대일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굉장히 좋은 뉴스가 되는 겁니다. 근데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좋은데요. 그거는 하나 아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국가들이 만약에 비트코인을 매집을 시작하면은 가격이 많이 오르겠네? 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좀 반대로 깊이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뭐 미국 같은, 아니면 뭐 일본, 뭐 영국, 뭐 이런 나라들, 어, 그런 나라들에서 너 이제 비트코인을 좀 투자해 볼까? 한 국고에서 몇 퍼센트 정도 투자해 볼까? 라고 한다면 얘네들이 이 비싼 가격에서 코인을 매집을 할까요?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이 가격을 최대한 최대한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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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라도 이상한 뉴스를 내보내서 떨어뜨린 다음에 저가에서 국가들은 매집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국가들에서 매집이 끝나면 엄청난 펌핑과 상승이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어, 하락을 하더라도 예, 저가에 줍줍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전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암호화폐 규제에 엄격한 접근법을 취하고 있지만 피델리티는 전면적인 금지가 논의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믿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죠. 얼마 전에 레이달리오의 뉴스를 보여드리면서 레이달리오가 어쩌면 국가들에서 암호화폐를 금지시킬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냈었잖아요. 그걸 좀 제가 보여드리면서 국가에서의 어떤 전면적인 금지가 아니라 국가에서는 아마 자기네들의 법정화폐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결제된 결제 항목에 대해서만, 이 암호화폐 결제건에 대해서만 금지를 시킨다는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가격 하락이 있을 수 있다. 그러고 나서 국가들은 그거를 매집한다는 그런 스토리가 짜맞춰질 수도 있겠죠. 물론 뇌피셜이지만 어, 그런 얘기를 똑같이 이 피델리티도 하고 있는 겁니다. 전면적인 금지가 아니다. 물론 금지를 할 수는 있지만 전면적인 금지가 아니다. 그럼 도대체 부분적인 금지란 얘기인데 뭘 금지할 게 있을까요? 그거는 결제밖에 없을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상. 자, 이 보고서는 완전한 금지는 달성하기 어려울 것이며 완전 금지가 성공할 경우에는 부와 기회를 상당히 잃게 될 것이라고 전했다. 됐습니다. 맨 마지막에 그 구문을 한번 읽어보면 기관 차원에서의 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미국과 유럽 기관 투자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향후 디지털 자산에 투자할 의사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계속 기관들은 계속 들어올 생각을 계속하고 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뉴스 볼까요? 다음 뉴스는 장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난 한 주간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 단기 보유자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역사적 저수준으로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짧게 보유하는 단기 보유자의 비율이 줄었다라는 거는 이 단기 포지션을 갖고 있던 보유자들도 다 hodler, 이 장기 보유자로 전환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을 가지고 안 팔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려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 말인즉슨 우리 코인 가격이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어, 보여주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시 레이트도요. 지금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채굴 해시 레이트가 백팔십삼 exahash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오월 달에, 지난 오월 달에 백팔십일 hexahash를 기록했다가 중국발 규제로 인해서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갱신을 했습니다. 이제 가격이 오를 일밖에 안 남았다라는 분석을 지금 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 봅니다. 자, 남아프리카 공화국 뉴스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암호화폐 보유자가 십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파인더의 최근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설문에 참여한 남아프리카 공화국 인터넷 사용자 이천세 명 중에서 십일 점 삼 퍼센트가 암호화폐를 소유하고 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미국과 스웨덴보다 높은 수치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는 오십육 퍼센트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메인입니다. 메인. 자, 다음 뉴스 볼게요. 이거는 그냥 재미삼아 가지고 본 뉴스가 되겠습니다. 패션 브랜드 펜디, 여러분들 펜디 아시죠? 암호화폐 지갑 렛저와 콜라보 상품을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뉴스의 내용 말고 사진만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 사진을 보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자, 여기 왼, 왼쪽 사진에 여기 뭔가 그 백 옆에 조그만한 금속 같은, 예, 추가 가방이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예. 이게 이제 렛저 지갑이 되겠습니다. 렛저 지갑. 어떻게 담는 거냐? 밑 딱 보이실게요. 자, 보이시죠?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렛저 월렛을 담는, 예, 렛저 월렛 지갑을 갖다가 펜디 그, 예, 핸드백, 핸드백에다가 이런 식으로 가방에다가 이런 식으로 달아놓는, 어, 이런 가방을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제휴를 해가지고 뭐 관심 있어서 한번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여기다가 괜히 렛저 넣어놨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끊어가지고 도망가면 어떡해. 무서워서 이거 어디 달겠습니까? 그쵸? 어쨌든 재미난 소식이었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뉴스입니다. 자, 월마트. 미국의 대형 쇼핑몰입니다. 월마트. 암호화폐 및 엔에프티 관련 상표권을 신청했다. 메타버스를 준비하고 있다. 월마트에서. 자, 미국의 유통기업 월마트가 최근 씨엔비씨가 검토한 상표 출원에 따르면 암호화, 암호화폐와 엔에프티에 대한 모험을 준비하고 있다. 자, 월마트는 사용자에게 암호화폐와 엔에프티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 메타버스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대박 아닙니까? 이 시장에 진짜 안 들어오는 기업이 없습니다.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 시월에 월마트는 미국 내 일부 매장에서 비트코인 에이티엠을 호스팅하기도 했다라고 나와 있죠. 음. 이런 게 바로, 이런 게 바로 현실화, 그렇죠? 우리 생활권에서 대, 나오는 대중화, 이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음. 우리는 그 대중화의 중간에, 중심에 서 있는 겁니다. 폭풍의 눈 중심에 우리가 있다.
자, 장세 잠깐 말씀드리면요. 오늘 공포 탐욕 지수는 이십사 포인트로 아직 극단적 공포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가격은 사만 천오백오십칠 달러고요. 도미넌스는 사십 점 칠칠 퍼센트 되겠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힘들어요. 다들 여러분들만 힘든 거 아니고 저도 힘들고 뭐 다들 힘듭니다. 뭐 근데 이제 지금 힘든 거를 이제 나중에 어떻게 기회를 이제 만들 준비를 하느냐, 그죠? 어, 힘든 거를 어떻게 극복할 준비를 해 나가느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힘듦을 극복할 기회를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오늘 김프는 김치프리미엄 이 퍼센트고요. 딱 이 퍼센트네요. 그리고 비트코인 선물 롱포지션 칠십삼 퍼센트, 숏포지션 이십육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뉴스 다 말씀을 드렸고요. 네, 오늘도 여러분 제 채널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항상 힘내시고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